1경기 2쿼터.
우리가 이기면
2점 차? 네.
메이드 메이드. 넣었어? 넣었어? 넣었어?
껐어요.
야, 넣었어?
이따 물어. 근데 뭐라 안 한 거보다 너은 것 같아.
그지?
야, 못 넣었으면 야, 막 이러면.
민준아, 민준아, 쳐다 넣었어?
2점 아니에요? 아, 카운터.
쳐다 넣었어? 몰라. 하자. 어, 나이스. 아.
저기.
아, 왜 이렇게 이상하게 자꾸 그러면
얘는 좀만 쓴다 해도 좀맨 그냥 내려.
저 아저씨 저 아저씨
저 아저씨가 담그고 다녀요?
어?
담그고 다녀요? 아, 형 싫어하죠. 싫어하는 아, 그러니까 담그고 다녀요, 농구할 때?
아니, 아니야. 그 낚시가
그냥 싫은 거예요?
아니, 전에 우리한테 졌어.
우리가 누구예요?
노년에 대회 나가서 졌어. 근데 나랑
어? 저 안 나갔죠?
응, 그거.
아, 옛날이에요, 아직?
뭐라?
완전 옛날이에요?
어, 뭐야. 왜 이래. 시간 안 갔어. 아, 씨.
아니. 아, 이거
아니다, 나 내가 보냈어. 내가 1분 더 보냈어.
뭐야, 왜 안 가, 시간?
근데 이게 맞아요. 이게 지금 3분 20초 지났어요. 지고 있네.
안 돼, 쇼가. 백이 없어. 아무도 안 돌아. 그거 되냐?
지금 너무 밀려나면서 10만 쏘는 것 같은데?
안 움직여, 안 움직여. 공짜.
그냥 top에서 handler만 2대2 하지 말고 네, 여기서 스크린 받고 볼 받아서 저기서 2대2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.
2대 해.
45도에서.
하는 거야?
빌레 형 체력만 달고 혼자 계속 저렇게 하는 거. 저 계속 코너에만 있었어요. 2대2 하라고. 그 런닝머신만 뛰었네.
무조건 진짜 안 돼. 뭔 개처가지고. 볼 없는 스크린도 없고. 빼볼래.
페이드. 아틀 극악인데? 민주 형 감기 걸렸어요? 뭐 완전히 쉬셨네.
아, 강민이 good D. 강민이 good D.
패스.
Nice. 강민이 나이스.
아, 대회 나와라. 대회만 나가 못하잖아. 뭐야. 심각하네.
너무 아니야.
패스! 여기서.
어, 나이스.
들어간 게 신기하다. <laughs> 완전 급했는데.
잘해요.
아이, 뭐.
맘상해요.
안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 급해. 플레이가 너무 급해. 내가 보면은 연습할 때랑 그 타이밍이 전혀 다르잖아.
장현아, 코너로 내려가. 코너로 내려가.
어, 그래도 비비네.
역전했네? 오, 고강민이 혼자 다 넣었는데.
도광민이 잘했어. 도광민이 잘했어.
아,
One shot, one shot, one shot, one shot.
엠마, 시간 봐, 시간 봐.
10초. 아, 씨발.
왜요?
응? 아니, shot clock이다. Game clock이다. 아, 왜 안 가?
어, 됐네. 아니, 뭔 놈의 주식이 변동성이 이렇게 심하냐?
어. 응?
주식 변동성이 왜 이렇게 심해?
뭐 하는데?
20만 원 올랐다가 30만 원 떨어졌다가.
오늘? 오늘 그거라 그래. 오늘 그거잖아. 내 마녀의 날. 옵션 만기.
에?
옵션 만기.
아, 진짜요?
내 마녀에 내가 이번에 주식 산다는데 미국 주식? 개장했잖아.
수비가 우리가 계속 뚫리는데 그다음 수비를 준비해야 되는데 그냥 뚫린 사람만 네 명이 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이상한 패스 다 들어가잖아.
근데 공방이가 윙으로 온단 말이야?
아니, 앞에서 너무 뻗어준다니까 지금?
나 아예 돌아?
앞에서 안 막아줘.
영도 있을 필요 없잖아.
너무 나가. 하이를 지금 너무 통통 나가.
아니 완전 벌리니까 저 사람이 슛 있으니까 그나마 저기 하는 건데 애초에 이거 4, 5도가 다 뚫려서 그래.
아니, 선아에 올라가라 이제.
근데 이거
너가 영도에 있을 때는 돌아.
다음 수비를 봐야 되는데.
그러니까 다 똑같이.
어.
그러니까 이 뚫렸는데 자기 앞수비도 봐야 되는데 그냥 뚫린 사람만 보니까 이상한 패스 다 들어가잖아 그냥. 안 그래요? 이런 거 패스 다 들어가잖아 이상하게.
이상하게 다 들어왔어.
왜 그러면 이 사람이 4, 5도 뚫었어. Help 갔잖아.
어.
근데 여기 나머지 사람들 이 사람만 보고 있는 거야.
어.
그러니까 그치.
내 앞에서 그게 계속 나왔어. 어.
그러니까 이상하게 패스가 들어간 거지.
근데 그게 내가 놓친 건가?
놓친 거지. 그럼 형이 놓친 거지 그러면.
내가?
희창이가 4, 5도 뚫렸으니까 희창이가 올라왔는데 <clears throat> 그럼 형이 놓친 거지.
어. 나도 놓친 거고.
자리를 이미 뺏긴 거잖아. 빨리 왔어야지. 메꿔야지.
오케이. 그러면 좀 더 앞으로 한 발 나갈까? 수비할 때? 그냥 계속 그런 식으로 하자.
그러니까 이 사람 무시해. 뚫린 사람 무시해. 그냥 보기만 하고 형 수비를 봐야지.
어. 음.
형 수비를 보는 게 아니고 형 자리만 형.